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my라이프 채널의 라이프고요. 이번에는 영상 찍는 이유가 다름이 아니라 한 가지 그냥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인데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은 편집도 편집이지만 영상 찍는 데 있는 그 부분에서 많이 부족합니다. 제가 이제 영상 찍으면은 다 찍고 나서 저도 느끼는 게, 아, 영상은 너무 재미를 살리지를 못한다. 영상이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겠다. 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다. 이런 거를 저도 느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걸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이유가 한 가지뿐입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는 거를 좋아하고 유튜브에 올리고 뭐 아프리카 TV 이런 거 방송하는 거를 좋아하지만, 사실상 그렇게 이제 하면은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되고 어떻게 살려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진짜로. 솔직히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영상 찍기 전에 콘텐츠를 다 짜놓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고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하겠지만, 저는 일단 이게 그런 쪽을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뭐 방송 1인 방송하고 하는 거를 좋아해도 막상 직접 이렇게 방송을 한다고 하면은 일단 머리가 하얘집니다. 어떤 영상을 찍어야 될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일단 시작 인사와 함께 어떻게 이렇게 진행하는 게 사람들이 이렇게 좀 더 제 영상을 오래 보려고 할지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찍는 것만 좋아하고 생방송하는 것만 좋아하지 막상 시작을 하면, 막상 하면 머리가 하얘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프리카 TV 생방할 때 이제 이렇게 들어와 보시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일단 뭐 제 얼굴이 있든 없든 간에 들어와 보시는 분들은 제가 거의 생방송 하면은 말을 안 합니다. 일단 이렇게 생방송을 켜고 사람이 들어왔다는 가정하에서 인사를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분 인사를 하고 나면은 다른 분이 들어올 때까지 아니면 그분이 무슨 질문을 할 때까지 한참 아무 말도 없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조용해요. 이제 그 상태에서 또 그냥 조용하면은 좀 그러니까 음악을 틉니다. 음악을 틀어놔도 조용해요. 뭔가 재미가 없습니다.
저는 이게 왜 그런가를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생방을 하기 전에, 영상을 찍기 전에 이렇게 어떤 영상을 찍는 게 좋을까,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오는 게 좋을까를 미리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다 준비해 놓고 방송을 하고 영상을 찍으면 과연 그게 이렇게 준비한 대로 잘 될까라는 또 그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좋을지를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의 조언을 구해보자 해도 그렇고, 그렇다고 이렇게 유튜브 이제 다른 분들의 유튜브 영상들을 그렇게 많이 봐도 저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카메라 앞에만 서면, 휴대폰 앞에만 서면, 뭐 생방송 앞에만 서면은 머리가 하얘지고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기 때문에 아마 제가 미리 컨텐츠를 준비하고 미리 이렇게 모든 준비를 갖추고 영상을 찍고 생방송을 한다고 해도 아마 머리가 하얘져서 준비한 것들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요. 만약에 집에 이제 지금 뭐 이렇게 제대로 된 방송 장비도 없고 컴퓨터도 없지만 제대로 된 방송 장비와 컴퓨터를 갖추고 방송을 한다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한다 해도 제 머리 상태가 백지가 돼버리면 제대로 하지를 못할 겁니다. 집에 최고의 컴퓨터, 최고의 방송 장비, 그래서 방송할 준비를 다 갖춰놓고 이렇게 뭐 예를 들어 그냥 롤을 한다, 오버워치를 한다, 그렇게 해도 너무 집중을 하거나 아니면 제 머릿속이 하얘지거나 하면은 아마 너무 이렇게 진지충이 되지 아마 영상을 신경을 좀 덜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이게 제가 아프리카 방송이든 뭐 트위치 방송이든 영상을 찍든 거의 보면은 이렇게 좀 이제 뭐 특히 생방송 쪽에서 보면은 방송을 킨 다음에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 인사만 해주고 그냥 음악만 틀어놓고 누가 질문을 해줄 때까지, 아니면 누가 이렇게 무슨 다른 사람이 누가 더 들어올 때까지 그냥 거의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저는 그게 문제라는 걸 알아도 제가 영상을 찍거나 생방송 할 때는 머리가 하얘지기 때문에 저도 그걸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어요. 아무리 준비를 해온다고 한들 이 카메라 앞에서, 휴대폰 앞에서, 생방송 앞에서 머리가 하얘지면 그 준비한 것들도 다 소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제가 영상을 자주 안 올려요. 유튜브 영상을. 솔직히 유튜브 영상 찍는다고 이게 딱 이제 키면은 카메라를 켜고 휴대폰 카메라를 켜고 하면은 막상 어떤 걸 해야 될지, 어떤 진행을 해야 될지, 컨텐츠를 해야 될지 준비를 하든 안 하든 머리가 하얘져서가 문제입니다. 하얘져서 뭐라고 해야 될지를 전혀 알 수가 없더라고요. 모르겠고요. 그래서 제 방송이 조용하고 재미가 없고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은 이걸 바꿀 수 있을까 생각을 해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 이후로는 또 한동안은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요. 생방송도 제대로 하지도 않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생방송을 하거나 다시 또 영상을 찍기 시작하면 그때는 제대로 된 이제 준비를 하고 와서겠죠. 제대로 된 이렇게 영상 찍을 준비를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영상을 잘 찍을 수 있는지를 배우고 난 뒤에 다시 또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언제가 될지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에 지금은 부모님과 같이 있지만 나중에 이렇게 자취를 하게 되면, 혼자 살게 되면은 이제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처럼 영상을 잘 찍지 않을까, 잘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것도 그냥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제가 개선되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으로는 과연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생각으로 인해서 한동안 영상을 안 찍을 것 같습니다. 생방송도 안 할 것 같고요. 저도 제가 너무 괴롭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이게 제가 다른 유튜버들처럼 재미도 살리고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도 알리고 어떤 영상을 이렇게 찍는지도 알 수 있게끔 하지 않을까요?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안에서는 노력하는 거 못 보겠지만 영상 밖에서는 열심히 노력해서 다른 사람들 영상처럼 이렇게 최소한 중간 부분까지라도 영상을 보고 나가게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편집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꼭 배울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게 제가 새롭게 바뀌어서 돌아올 때까지 안녕.